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리플 XRP입니다. 오르는 듯 하더니 주저앉고 이번에는 진짜 가는 듯 하더니 또 내려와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야, 이 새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답답한 분들 많이 계시죠? XRP만큼은 제가 정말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최근에 잡아드렸던 3,200원 어떻게 됐어요? 수익 정말 잘 나왔죠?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보시는 것처럼 리플 단기 수익 매집 구간까지 제가 정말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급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 XRP 단기 트레이딩 단타 구간 한번 잡아드리고 매집 구간, 이거 중요하죠? 나눠서 알려드릴 겁니다. 까먹은 분들 많기 때문에 한 번 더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다 말씀을 드리고, 방금 속보로 나온 XRP ETF 관련 소식까지 오늘 영상 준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우리 홀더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리플 XRP 시황부터 확인해 보시면 현재 XRP는 금융자산 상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걸 준비하고 있는 이유는 간단해요. ETF 때문입니다. 현재 ETF가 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SEC와의 소송이 마무리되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SEC와의 소송이 먼저 마무리가 돼야 된다. 그런데 제출 기한이 언제예요? 올해 4월 16일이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때 해결이 될 것이다. 그러면 ETF도 빠른 시일 내에 나오겠죠. 이게 예전 같았으면 XRP 되겠냐, 리또속이다 이런 얘기들 나왔겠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충분히 현실성이 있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ETF로 엄청난 수익을 걷어냈던 블랙록까지 XRP ETF를 신청할 것이다. 돈이 몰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고래 매집이다. XRP 고래들도 역시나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9천만 개를 매집을 했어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on-chain 데이터는 속일 수가 없다. 엄청난 물량이 매수와 매도될 때 거래량과 이체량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속일 수가 없는 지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는 신호들만 알고 있어도 우리가 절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신호들 on-chain 데이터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뭐 저점이다, 뭐 올라갈 것 같다 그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잠깐 보시면 어제 단기 종목을 두 개를 잡아드렸어요. 웨이브, 수이 둘 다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6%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반등, 알트코인 회복장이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교육방에서 단기 종목을 꾸준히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리플로 꾸준한 매집을 안전하게 하시면서 단기 트레이딩은 교육방에서 하셔라. 교육방에서 수익 천천히 쌓아가면서 다음 파동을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모든 매매를 함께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급할 필요 없고 저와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정말 필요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리플 XRP 차트를 볼 겁니다. 제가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신호가 나왔어요. 그게 뭐냐? 상승 divergence라는 신호가 나왔다. 이게 나오면 일반적으로 RSI가 어디까지 가느냐? 과매수 구간까지 간다. 즉 상방이 열려있다. 자, 그런데 이전에 만들었던 고점 고점 변곡 추세선에서 비벼주는 듯 하나 뚫는 듯 하나 다시 이탈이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비벼줄 때 거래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뭐가 나오느냐? 여기 추세를 다시 한번 뚫을 때 거래량이 동반될 가능성이 높거나 이 매물대 박스권 여기를 수렴하고 있다는 거예요. 횡보하고 있다. 그러면 이런 고점들 의미 있는 저항 구간 있죠. 여기를 뚫을 때 거래량이 또 붙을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인 저점이 만들어졌어요. divergence가 나왔죠. 여기서 우리가 공략하는 방법은 어제 캔들의 저점을 기준으로 매수 범위를 좁힐 겁니다. 단타예요. 자, 리플 XRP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3,200원에서 3,280원 여기서 잡고 3,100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4% 손절 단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뭐 필수야, 나 여기서 풀 매수했다, 롱 잡았는데 청산당했어, 이런 얘기 안 통합니다. 단타 치라고 했어요. 어제 캔들 저점을 기준으로 수렴이 확인되고 있으니 수렴 돌파에 대한 기대값을 잡고 매수해보자. 그리고 1시간봉 4시간봉 divergence가 다 그득그득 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점 매물대 저항 구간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만해요. 이거 먹어도 몇 퍼센트예요? 20%죠. 맛있잖아요. 단타 이렇게 쳐보자. 대신에 20% 수익의 기대값으로 우리는 마이너스 4% 손절이죠. 이런 매매들은 수익률이 50%만 나와도 결국에 내 계좌가 우상향되는 매매 방법입니다. 이렇게 단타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 자, 우리 홀더분들 어떻게 하라고 했죠? 3,200원에서 현금 비중 10% 썼잖아요. 매수했잖아요. 그죠? 그럼 그 다음에 얼마라고 했죠? 2,700원, 2,150원 여기 왔을 때 대응 전략을 잡아드릴 거다. 지금 현금을 3,200원에서 10% 썼다는 가정하에 10%, 10% 나눠서 알려드릴 거예요. 분할 매수도 무적은 아닙니다. 하락이 장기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 많이 해봐야 30%, 40%까지만 매수하고 멈추는 게 맞아요. 왜? 우리 현금이 무한대도 아니잖아요. 대응이 불가능한 수준까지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30%, 40%까지만 3분할, 4분할 매집을 하셔라. 그리고 나서 뭐 해라? 고래 매집 신호 기다려라. 고래들이 아직 푸시도 박지도 않았는데 왜 우리가 여기서 푸시들을 박아야 돼? on-chain 데이터 신호는 제가 확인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지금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소통이 가능한 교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야기도 해주시고 어떻게 매매해야 되느냐, 단기 종목 수익들 잘 나온다, 좋은 말씀 항상 공부하면서 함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잡아드렸던 종목들 수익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맛있게 매매를 하고 있죠. XRP 매집도 하면서 단타까지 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 교육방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잠깐 보시면 3월 열흘 동안 38.87%의 수익을 기록했는데요. 현물 종목으로 업비트에서 비중 5%, 10%로 정말 안전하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3월은 뭐예요?
하락장이었죠. 하락장에서 이러한 수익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수익, 실력, 자신이 있다. 직접 보셔라. 이뿐만이 아니라 교육방에서 함께 소통을 하면서 소액으로 부자되기 소부 프로젝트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10만원, 20만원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교육방에서 소통도 하고 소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시장 경험을 쌓으려면 본인 돈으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1,000만원, 2천만원 가지고 매매를 경험하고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1,000원, 10,000원으로 공부를 해봐야 늘지가 않아요. 내가 책임을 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수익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금액 10만원, 20만원, 정말 많아야 100만원으로 여러분들 매매를 시작하셔라. 지금과 같이 시장이 힘들 때만이라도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여러분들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번 교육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교육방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만을 드리기 위해서 정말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